그림이 한 50개를 더 줄 거야, 내가 나중에. 예, 추가가 돼서 50개. 여기 있는 그림에다가 플러스 알파 50개가 더 들어가. 나중에 줄 거란 말이야. 알겠죠? 예, 조금 이따가 내가 그 암기상을 줄 거고, 그림은 나중에 줄 거야. 자, 통칭. 예, 봐요. DJ가 있어. 누가 있다고요? DJ. 그 김대중이란 말이야. 김대중이랑 김정일이 만났어, 안 만났어요? 만났어. 만나니까, 그 만날 때 어떤 거 있냐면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남북 정상 회담 좀 깔깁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깔긴단 말이야. 선생님 글씨를 잘 쓴데 좀 깔길 거야. 남북 정상회담 뭘 한다 이 말이야. 그래서 묘하게 북한에다가 돈을 많이 보내줬어. 대북 송금. 정부의 승인도 받지 않고. 그래서 말이 많았던 것이지. 그래서 대통령이 다른 나라 국가원수나 통치권자 만나가지고 정상회담 했어. 근데 북한에서 돈을 많이 보내줬어. 그 야당에서 난리가 난 거야. 아무리 대통령만 국민의 혈세를 그대로 쓰냐. 대통령도 법을 위반했다. 잘못했다. 법원 가서 재판 받아야 된다. 그걸 사법심사라고 그래. 자, 좀 봐요. 자, 법원에서 재판 받자. 이걸 뭐라고? 뭐라고? 사법심사란 말이야. 예, 그러니까 청와대가 반격한 거야. 야, 웃긴 소리 하지 마라. 대통령이 다른 나라 통치권자 대통령 만나가지고 대화했는데 그걸 무슨 맞아? 법원에서 야 무슨 말 했어? 다 밝혀내버리면 국가 기밀은 나만할 것이 있어 없어요? 나만할 것이 없잖아. 국가 기밀은 보유해야 되잖아. 그래 안 그래? 예, 그래서 법원이 간섭하면 안 된다. 그것은 그야말로 고도 정치작용이야. 이것은 통치행위야. 법원이 간섭하면 돼 안 돼? 안 된다 이 말이지. 알겠죠? 그래서 남북 정상회담은 법원이 간섭하면 안 돼. 통칭으로 봤던 거야. 사법심사 돼 안 돼? 재판 못 한단 말이야. 법원도 재판 못 해. 그러나 대북 송금 사건은 통칭이 아니야. 그냥 법원에서 재판할 수 있어 없어요? 있어. 그래서 실제로 재판했어. 알겠죠? 그래서 통칭이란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통칭에 해당되면은 법치주의 예외가 된 거야. 뭐라고? 법치주의가 정되잖아. 대통령 행위에 대해서는 법원이 간섭 못해. 법의 규제를 받지 않겠다. 이 말이지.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알아놓으시기 바랍니다. 사법심사도 안 된다 이 말이지. 자, 통칭이. 통칭이는 국가 최고 기한에 사는 거란 말이야. 그 제도 전도 아직 보지 말어. 통칭이 긍정설 이거 아직도 보지 말어. 시험 안 나와. 한 장 넘겨.
우리나라 통칭이 봐봐요. 제일 밑에 거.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자, 여기 봐요. 이제 하나 더. 우리 삼권분립 알아 몰라요? 응? 고등학교 사회시간에 나오나? 응, <laughs> 사회시간에. <laughs> 입법부, 그 다음에 뭐라고? 사법부, 그 다음에 행정부. 예. 입법부는 뭐야? 국회야. 뭐라고? 의회지, 의회. 국회. 국회에서는 벌 만들어, 안 만들어? 벌 만든 것을 법을 정립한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응? 그치? 그 다음에 만든 법을 어기면 법원에서 재판하지 않아요. 징역 3년에 처한다고 판단한단 말이야. 사법부가. 알겠지? 행정부는 법을 집행한단 말이야. 그래서 입법, 사법, 행정. 그래서 권력분립, 삼권분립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근데 입법부는 법을 만든단 말이야. 국회야. 뭐라고? 창원시 의회에 있어 없어? 있죠? 경상남도의회에 있어 없어요? 근데 입법부야 행정부야? 지방의회는? 잘 찍어. 입법부야 행정부야? 그죠? 행정부야. 입법부는 오직 국회야. 저 여의도 있어 없어요? 여의도 돔 있어 없어? 건물. 그 개집처럼 생겼잖아. 개새끼들 살고 있잖아. 이 개새끼들. 그잖아. 돔. 여기만이 입법부야.